아, 안녕하세요. 세라종합건설 나눔기술 사옥신축공사 현장입니다. 오늘은 십일월 십오일 월요일입니다. 오늘 같은 경우에 어, 기초 터파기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저희가 지금 보시고 있는 이쪽이 어, 임대동인 B동이고, 어, 저 밑으로 해서 여기서 작업되고 있는 이 구간이 어, 사무동인 A동 구간입니다. 어, 이 사무동에 지금 A동 어, 주기초 터파기 라인을 보시고 계시는데, 어, 여기는 지금 부분적으로 흙이 좋지가 않아서 여기 일부 치안을 좀 하고 있고, 아, 이 옆쪽에는 지금 다 보강토 옹벽 그리고 축조블록 옹벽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어, 지금 주기초 폭이 약 천팔백 정도가, 천팔백 정도가 되는데, 사실 뭐 그렇게 위로 많은 그 층수가 올라가지 않는데 천팔백까지 한다는 게 조금 무리가 아니겠나 싶은데, 그래도 하여튼 거기에 맞게 저희가 지금 작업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날씨가 아침에 상당히 지금 안개가 많이 끼어 있어 가지고 작업을 하는데 좀 지장이 있고, 어, 보시는 분들이 좀, 어, 영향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지금 그, 어, 이쪽 왼쪽을 보시면, 어, 콘크리트, 어, L형 콘크리트 옹벽 지금 작업을 다 해놨고, 어, 거기 이제 옆쪽으로 해서 지금 임대동의 기초 터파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저희가 여기 임대동 같은 경우에는, 어, 어제 진해력 테스트를 했습니다만, 어, 우리 설계치가 지금 십 톤인데 여기는 뭐 삼십 톤 이상 지금 측정치가 잡힌다 해서, 어, 저희가 공사를 진행하는데 주위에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고, 이쪽은 지금, 어, 바닥이 좀 부분적으로, 어, 좀 안 좋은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치안도 하고, 그리고 여기는 약 한 지금 설계치가 십오 톤으로 되어 있는데, 아, 그래도 뭐 중간에 지금 한 이십 톤 정도는 이상 나온다고 하니까, 아, 저희가 공사 수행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지금 그 오늘 저희가 기초 터파기를 마무리를 할 예정인데, 하여튼 지금, 어, 이 흙량이나 이런 것들이 뭐, 어, 꽤 많이 나오다 보니까 저희가 지금 이렇게 좀 고생을 했고, 저번 주에는 저희가 또 비가 또 그렇게 많이 왔다 보니까 공사에 지장이 많습니다. 하여튼 저 이 다음 주부터는 이제 날씨가 영하의 기온이라고 하는데, 저희가 기초를 타설할 시기가 아, 지금부터 약 한 십 일 후, 다음 주 한 목요일 전후가 될 것 같은데, 이게 지금 높이가 천, 천대고, 그리고 어, 테두리보가 지금 그 넓이가 또 한 천팔백 이상 되다 보니까 여긴 치갑이 워낙 많이 발생할 걸로 지금 예정돼서 한 번에 이걸 모든 거를 공구리를 다 친다는 게, 아, 좀 무리가 돼서 다음 주에 수행할 때는 이틀에 나눠서, 어, 공구리 총 물량은 약 한 오백오십 루베 전에, 전후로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만, 그렇게 지금 저 이틀로 나눠 쳐야 될 걸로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하여튼 저 기초 터파기가 되고, 어, 수월하게 이제 공사를 수행한 다음에, 아, 이제 뭐 철골이라든지 기후에, 어, 어, 겨울 공사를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뭐 다음 주부터 이제 기초가 이제 그 공사 이후에 겨울 공사다 보니까 기초 타설 이후에 또 저희 같은 경우에는 겨울철, 어, 동절기 보양이 좀 가장 급선무고, 거기에 관련해서, 어, 어떤 지장이 없도록 잘 계획을 해서 콘크리트 품질이 잘 나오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준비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